자, 안녕하세요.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한 남자발 12개가 있습니다. 21개인데요. 12개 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에 있는 게 여자예요. 여자는 여기서부터 여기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니어 누님이죠. 시니어 누님, 실버 누님들이 왔다 갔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도장에서 놀려고 춤 배우시는 거죠. 안방이나 뭐 공원에서 놀려고 춤 배우는 게 아니고 무도장이나 콜라텍에서 노시려고 형님들이 배우는 겁니다. 그럼 이제 부킹을 하면은 옆에 딱 그 승리게 이제 예비부예요. 자, 1번 발은 건너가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6발. 번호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도 되고, 아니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1번 발이 이렇게 6발인데 나중에 잘하시면 이렇게 안 밟으셔도 돼요. 2번 들어갑니다. 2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 앞에 와, 이게 여자예요. 의자가 여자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거 6발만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2번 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우리 형님들은 연세가 있으시니까 시니어잖아요. 대충 이렇게 걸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거셔도 돼요. 너무 젊은 사람처럼 잘할 필요 없어요. 시니어니까 그냥 나중에 발도 못 움직이시는 형님들은 그냥 서셔 그냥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박자에 구애받지 마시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그래도 빨간불일 때는 건너지 마시오. 파란불일 때는 건너시오. 황색불일 때는 서시오. 이렇게 그런 거는 설명을 드려야죠. 근데 뭐 우리 보면은 형님들 막 빨간불일 때 건너잖아. 괜찮다 이거지. 예, 다 봐줘 또. 나이 드신 분들이 빨간 때 건너면 경찰가 다 봐주니까. 예, 근데 요런 거는 알아두시라 이거지. 3번 발. 하나, 둘, 셋, 넷. 여기 여자라고 그랬어요. 다섯, 여섯. 뒤로 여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세 안 잡으셔도 돼요. 왜냐면 나이가 지금 70 몇 개인데 자세 잡으라는 게 비정상이죠. 형님들, 솔직히 자세 순서 몇 명이나 했어. 다 허리 구부러지고 어깨 구부러졌잖아. 그냥 발들 이렇게 정확히 안 해도 돼요. 그냥 그림만 그리세요. 지금 코끼리 그리시는데 코끼리 정확히 그릴 수 있어요?
대충 코만 나오면 코끼리지. 4번 발 옆으로 두 번 갑니다. 형님들이 외우기 못 외울 것 같아서 4번 발을 옆으로 네 번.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4자를 넣었어요. 이렇게. 자, 5번 발은 오른발이 뒤로 빠진 데서 5번을 넣었어요. 하도 못 외우셔가지고 형님들이. 그래서 5번 발은 오른발이 뒤로 빠져서 5번이다 외우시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6번. 6번은 터널이에요. 쉬워요. 4번 발 하는 것처럼 해다가 왼발만 건너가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시면 되고요. 7번은 네 박자로 건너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자 앞으로. 이게 여자거든요, 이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나중에 형님들 몸이 말을 안 듣잖아요. 나이가 70 몇 개면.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한 발만 가도 돼요. 서 있다가, 이렇게 서 있다가, 이렇게 한 발만 가도 되는데, 7번 발은 이렇게 건너가는 거다. 이게 여자라면, 이게 건너가는 것만 알아주시면 돼요. 건너가는 것만 알아두자. 7번은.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8번은 여성이 지나가면 이렇게 등 건너가는 거예요. 이렇게 등 뒤로 손 바꿔서. 그래서 하나, 둘, 올라갔다 내려오는 겁니다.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되겠습니다. 9번. 9번은 일단 5번을 줄게요. 앞에다가 4를 5번을 붙여가지고 모시기입니다. 이게 여성이거든요. 여성이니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게 발 하나 죽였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겠다. 여섯 발 뛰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발 하나 죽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모시기. 그래서 마무리는 5번 발. 5번 발. 자, 10번은 백 스텝인데요. 5번 발을 또 합니다. 예비보예요. 5번 발. 5번 발은 궁금하면 앞으로 돌려보시면 돼요. 설명 안 하겠습니다. 백 스텝이에요. 여자가 지나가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백으로 빼. 뒤로 간다. 이렇게 백, 뒤로 빠꾸 한다. 그래서 백 스텝이 되겠습니다. 정확히 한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놀 때는 그냥 정확히 안 해도 돼요. 그냥 흉내만 내도 다 합니다. 자, 아이고, 나도 중심 못 잡네. 자, 1번 발로 건너가서 11번 할게요. 1번 발, 1번 발 딱 건너가가지고, 틀어주기라는 발인데요. 옆으로 한 발, 역시 죽여서 건너갑니다. 카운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만약에 셋, 넷을 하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제가 우리 대부분 형님들은 시니어니까, 실버 세대니까, 12번까지만 하시면 돼요. 시작. 하나, 5번 발을 준 다음에, 5번 발이 되게 중요하죠. 5번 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너가는 8번 발. 우리 아까 했죠? 자, 여기서 12번 발을 이렇게 꺾는 거예요. 나중에 양손 꼬기 배울 때 여기에 딱 필요합니다. 그래서 12개 발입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도는 1번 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하시면은 웬만한 기술은 많이 나오는데 뭔가 그 머리 좋은 형님들은 아쉬운 게 있죠. 자, 13번 하겠습니다. 자, 13번은 5번 발을 하고, 5번 발을 하고, 옆으로 한 발 가고, 옆으로 한 발, 그 다음에 1번 발로 건너가면은 13번이 되겠습니다. 14번은 자, 오른발을 준 다음에, 자, 여기서 여성하고 같이 이렇게 도는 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발으로 쉬워요. 여섯 발이야. 그래서 발이 안 되면 그냥 서 계셔서 그냥 방향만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성 앞에서 돌기 2번 발로 들어옵니다. 2번 발 들어오는데 들어왔죠. 근데 만약에 발도 모르면 서 계시다 그냥 한 발만 무조건 여성 앞에 들어와요. 그래도 괜찮아요. 안 잡아가요. 자, 여기서 오른발 나갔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성 앞에서 도는 겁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보면 하나, 둘, 2번 발로 들어온다. 2번 발로. 그렇게 외우시면 좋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나, 이렇게, 이렇게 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13번서부터는 우리 시니어분들 중에서 좀 머리도 좋고 운동신경이 있고 12번까지 나는 좀 답답하다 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외곽 돌기가 되겠습니다. 외곽 돌기는 그냥 여기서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성, 이게 여자라 그랬죠? 나란히 쓰는 거예요. 여자랑. 나란히, 나란히 가지고 요게 좀 중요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외곽 돌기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 반후까시인데 역시 2번 발로 됩니다. 2번 발로. 이제 2번 설명 안 할게요. 이렇게 마주봐. 이게 여자라 그랬죠? 안고 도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여섯 발로 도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그냥 5번 발로. 통상적으로 우리 시니어분들은 어려운 거 배울 필요 없어요. 노는 게 목적이지, 뭐 이 나이에 뭐 70 넘어서 춤선생할 거 아니고, 또 나라에서 뭐 국가고시 보는 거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카시는 역시 2번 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앞에 벌이 중요하죠. 마주보고, 발은 하나, 여자라 그랬죠. 둘, 셋, 넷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하시면 돼요. 후카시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후카시 또 하나 있다. 마지막에 이렇게 등 뒤 이렇게 반대로 가는 후카시. 이렇게 등 이렇게 반대로 돌죠. 아까는 후카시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남자가 시계 방향인데 이번에는 이렇게 등으로 도는 게 후카시발. 등으로 도는 게 좀 어렵죠? 하나, 둘, 셋, 넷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박 사박이라는 스텝이 있습니다. 역시 아쉬워가지고 21개 발을 넣었습니다. 옆으로 두 번, 사박 사박이니까 사박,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8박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사박 사박이니까 하나, 둘. 교재 다 있습니다. 교재 있으신 분, 필요하신 분들은 촉도 있고요. 이 발 모양도 또 나온 책이 있어요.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실비로 판매합니다. 그리고 나는 영상을 좀 소장하고 싶다. 역시 USB 다 나와 있으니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게 스텝 5번 발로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5번 발이 꽤 많이 나오죠? 엄청 중요합니다. 8번 발. 앞에 발만 알면 금방 돼요. 여기서부터 지게 스텝이에요. 그래서 지게 스텝은 옆으로 두 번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빠지는 거다. 지게 스텝은 옆으로 두 번 이렇게 빠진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21개 발 물레방아발이 있습니다. 물레방아발은 터널발로 시작해요. 터널발 6번 발. 그래서 6번 발은 이렇게 건너가는 6번 발이라고 앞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물레방아예요. 여기서부터 물레방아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잠깐 사선으로 오고 있죠? 지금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사선으로 다니는 거예요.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 실버 시니어 댄스 21개 발이면은 우리 형님들 정말 까딱 없습니다. 제 말 믿으시고 카트 또 계속 앞으로 이 시니어 이 주소로 이 유튜브로 검색하셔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놓으시면요, 이 21개 발로 21만 가지의 연결 동작을 제가 올릴 거예요. 21만 가지. 21만 가지 연결 동작 올릴 거니까 꼭 구독하시고 좋아요는 안 눌러셔도 돼요. 뭐 좋아하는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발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